자, 오늘은 사도신경 배우기 여덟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 사도신경의 여덟 번째 문장이기도 합니다. 따라할까요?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그리고 사도신경 안에 이런 표현이 있다는 건 상당히 중요하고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데요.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다. 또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중요하죠. 우리가 어, 사도신경이라는 것은 우리가 뭘 믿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한 정리인데, 근데 그 믿음이 예수님의 부활, 고난, 죽음, 승천, 재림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다 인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의 교제를 믿는다. 여러분, 이 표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성도의 교제는 다른 말로 좀 다른 표현을 한다면 선택의 대상이 될 수 없어요. 그렇죠? 우리가 이걸 좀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예수를 믿고 예수님의 고난, 부활을 받아들이는 것은 어, 그걸 안 받아들이면 구원 못 받으니까 이건 당연한 것처럼 여겼고, 성도 간의 교제는 하면 좋지만 부담이 되거나 사정이 있으면 안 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도신경의 신앙 고백을 통해 보면 절대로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선택의 대상이 아니에요. 이것은 믿음의 고백의 근거가 되는 너무도 중요한 교회의 구성 요소입니다. 성도의 교제 너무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그보다 먼저 거룩한 공교회, 이 공교회라고 하는 말은요, 일단 교회와 공교회의 차이가 뭘까? 왜 앞에 공자가 들어가나? 라고 하지만 이 공교회라고 하는 건 보편적 교회라는 뜻이에요. 영어로 하면 이게 캐톨릭입니다. Catholic Church라는 말이 공교회라는 뜻이거든요. 다만 이제 우리가 캐톨릭이라고 하면 우리는 구교와 신교를 나누는 단어로 주로 쓰잖아요. 그 사람 카톨릭 교회야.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요? 그 사람 천주교인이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실제로 영어로는 이 카톨릭이라는 뜻은 모든 교회를 다 보편성 있는 교회를 아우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좀 정확하게 얘기한다면 우리가 말하는 그 천주교는 Roman Catholic Church에 해당되는 거죠. Roman Catholic. 그러니까 로마의 교황청이 있잖아요. 그래서 교황을 중심으로 한 이 우리가 보는 구교, 예, 천주교는 Roman Catholic에 해당이 되겠고요. 그럼 우리는 뭐라고 부를까요? 우리를 부르는 단어는 사실은 개신교라고 우리가 하잖아요. 개신교는 Protestant Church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테스탄트는 기존에 있었던 어, 카톨릭, 로마 카톨릭의 잘못된 음, 전통과 권위와 이런 것에 도전한다는 뜻의 의미, 프로테스탄트를 써서 이게 종교개혁 이후에 우리들을 묶어서 이제 표현하는데 이건 오백 년밖에 안 된 거예요.
사실상 개신교의 역사는 오백 년밖에 안 됐고요. 카톨릭 교회는 이천 년이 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좀 비교가 안 되죠. 그래서 이런 모든 교회를 다 통틀어서 우리는 어, 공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교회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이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이제 그런 고백을 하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랬더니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그걸 네가 이렇게 알게 된 것은 혈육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통해서 네가 알게 된 거야. 그러면서 교회를 세우는 걸 이렇게 설명하세요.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세우는 맨 처음 시작을 예수님이 놀랍게도 이 반석 위에 세우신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반석 위에 세우니까 어떤 건물이 딱 그려지지만 우리가 잘 알아요. 왜 반석이란 말을 쓰셨을까요? 이게 베드로 이름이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반석이란 뜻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 위에, 근데 베드로 사람 위에 교회를 세운다는 게 아니라 베드로가 한 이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시는 뜻이죠. 그러니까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고백 위에 세워진 겁니다. 우리가 신앙 고백, 이 사도신경을 외우고 고백하는 이유가 있다면 이게 바로 우리를 교회 되게끔 만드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지금 우리 강원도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도청 이전입니다. 도청 이전. 여러분, 도청은 어디로 옮겨가야 돼요? 자, 저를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도청 이전, 결사반대. <laughs> 그래서 우리 소양교회 교인들 입장에서는 도청 이전 좀 그렇게 뭐 딱히 찬성할 이유가 없잖아요, 우리가. 음. 근데 이제 하여튼 뭐 개인적인 얘기지만 하여튼 이제 어디 가서 야, 우리 목사님이 도청 이전 결사반대라더라 또 뭐 이렇게 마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하여튼 저는 어 제가 살아오면서 경상북도 도청, 경북도청이 이전하는 것을 제가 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살았던 곳이 대구시청과 경북도청, 경북도청이 대구에 있거든요. 이게 그 한가운데 되게 가까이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도청이 뭐 상당히 큰 넓은 땅을 차지하고 있는데 그 이전하는 과정을 제가 쭉 지켜보면서 세상 쓸데없는 게 이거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세상 쓸데없는 게. 왜냐하면 서로 이게 도청을 유치하려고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그 왜 유치하려고 할까요? 도청이 우리 동네에 오면 좀 나아질 거다 이런 생각이 있기 때문에 어, 유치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유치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보면 다 소양이교 건너서 뭐 조기 또 뭐 또 뭐 농업개발원 했던데 뭐 어디 동네 동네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같은 동네거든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여러분 거기 가서 거기 가서 만약에 도청이 이전해서 정말로 뭐가 좋아진다라고 하면 원래 있던 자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만큼 안 좋아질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늘 일관되게 주장하는 겁니다. 저 충청남도 도청을 이리로 가져온다라고 하면 그거는 뭐 우리한테 플러스가 되겠지만, 있는 강원도청을 강원도 내에서 옮기, 백날 옮긴다 한들 어느 지역이 플러스 되면 어느 지역은 마이너스가 되잖아요. 강원도에 좋을 게 뭐가 있냐 하는 게 저의 일관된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윗돌 뽑아서 아랫돌 끼고 아랫돌 빼서 윗돌 끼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참, 그러니까 뭐 새로 건물을 짓는데 땅이 필요하다 뭐 이런 거는 받아들일 수 있지만 우리 동네 와야 된다 이런 생각은 되게 참 좀 안타까운 얘기죠. 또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도청 바로 옆에 있잖아요. 뭐가 좋아요? 여러분, 우리 소양동은 도청이 있어서 지난 오십 년간 끝없는 발전을 했나요? 뭐 그렇지 않아요. 뭐 그렇게 대단한 게 좋은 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도청이 그냥 있는 것뿐이지 도청 때문에 이 동네가 무슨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글쎄요. 이 명동은 도청 이전부터 명동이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좀 근데 어쨌든 지금 뭐 대단히들 거기에 초미의 관심사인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도청이 어디로 간다라고 할 때에 옮겨졌는데 거기다 건물을 근사하게 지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뭐 나오는 후보지 이제 두 가지, 두 개로 이제 뭐 압축됐다고 하는데 앞으로도 십 년도 더 걸립니다. 저거 하려면. 그런데 해서 거기다가 건물을 근사하게 도청 건물을 크게 잘 지었다고 해보세요. 그런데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하겠어요. 근데 만약 도청 직원들은 그대로 여기서 근무한다고 하면 여러분 그 좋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도청 이전이라고 하는 건 건물이 옮겨지는 게 아니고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옮겨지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말을 뭐라고 해요? 공무원 이동이 아니라 도청 이전이란 말을 쓰잖아요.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이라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교회는 이 건물은 예배당일 뿐이에요. 예배당은 예수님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는 건물을 얘기한 건 하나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건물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시지도 않아요. 제일 중요한 것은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면 그러면 교회는 많은 사람을 생각하겠지만 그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은 단 한 번도 교회를 성장시켜라 말씀하지 않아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는 하셨지만 교인을 모으라고, 교회를 키우라고 하시는 말씀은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왜 우리는 그렇게 교회 성장에 목을 메고 있는가?
여러분, 교회 성장은 하나님, 물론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의미는 하나님 원하시겠죠. 교회를 성장한다는 것은, 교인이 많아진다는 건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를 모르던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서 교인이 많아진다. 이건 물론 하나님 좋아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지금 이십일 세기의 교회 성장이라고 하는 건 대부분이 기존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더 좋은 교회로 옮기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인구가 이동하는 것뿐이지, 마치 도청이 옮기는 것처럼 인구가 이동하는 것뿐이지 불신자가 신자되는 복음화율은요 전혀 올라가지 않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잘 생각해야 되는 것은, 교회는 사람 수보다 더 중요한 건 신앙의 고백이라는 거예요. 왜요? 그 위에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베드로가 지금 하고 있는 예수님에 대한 이 신앙의 고백을 너무도 중요하게 보십니다. 아, 참 네 말이 옳다. 너 참 말 잘했다. 너의 고백이 참 옳아. 이제야 내가 교회를 세울 수 있겠구나. 그렇죠? 교회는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두, 두세 명 이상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고 하신 말씀처럼 예수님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사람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거예요. 많고 적고는 둘째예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 이 고백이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이 고백 가운데에 우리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이 시대의 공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냐? 바로 이 신앙의 고백이 온전한 교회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교회를 여러 가지 표현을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로마서 십육 장 십육 절은 이렇게도 표현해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표현을 씁니다. 이 그리스도의 교회는 교회의 머리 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교회가 세워진 근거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표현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는 누구 개인의 교회, 사람의 교회가 될 수 없습니다. 또 교파가 나뉘어져 있긴 하지만 교단과 교파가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중요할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고 기독이라고 하는 말 자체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 우리는 기독교라고 할 때는 그리스도교인 것이고 그리스도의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뭘 믿는다고요? 그 거룩한 공교회를 믿는데 그 거룩한 공교회 위에 우리는 신앙 고백을 통해서 하나, 예수님이 우리에게 교회를 세우셨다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속성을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교회는 누가 뭐라 해도 첫째는 거룩성이고, 둘째는 통일성이고, 세 번째는 보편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 거룩성이라고 하는 것은, 거룩은 구별된 거죠. 그래서 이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의 모임인 거예요. 근데 세상하고 우리는 어떤 구별이 있을까요? 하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무슨 직업이 다르거나 외모가 다르거나 뭐 문화가 다른 게 아니에요. 우리의 삶의 고백이 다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일, 이것이 교회의 거룩성입니다. 그러니 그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이게 이제 거룩한 삶을 결정하는 요인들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 추운 날도 여기 모여서 지금 예배 드리고 있잖아요. 음, 제가 오늘 새벽에도 그랬는데, 오늘 새벽 예배 나오신 분들은 야, 진짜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야, 영하 십일 도에도 이렇게 새벽 예배 나오시면 대단하다 제가 칭찬드렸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죠. 이게 뭐, 어, 뭐 우리 권사님들은 바람이 막 날려갈 것 같은데 그래도 오잖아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 내가 고백하는 그 신앙의 고백대로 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가운데에서 일환 중에 하나가 예배를 드리는 거죠. 예배 참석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이 일들을 어쨌든 세상과 구별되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의 부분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 통일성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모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고백을 통해서 교회는 통일성을 가지는데 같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사도신경이 중요한 거예요. 사도신경은 같은 고백을 하는 사람들에게 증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데 당신은 뭘 믿습니까? 우린, 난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우리는 성도 간에 교통하는 것, 교제하는 것을 믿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는 같은 신앙을 가졌군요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통일성을 다른 말로 하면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에베소서 사 장 십이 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좀 읽어볼까요? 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일, 봉사를 통해서, 섬김을 통해서 우리가 어, 예수님은 이제 교회를 몸으로 비유해서 이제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셨지만, 교회가 하나의 지체들이 되는 거예요. 성도들이, 사람들이. 그래서 머리는 예수님이시고 팔도 되고 다리도 되어서, 그러면 팔 따로 다리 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일관성을 가지고 통일성 있게 움직이며 가는 조직, 이게 이제 교회인 겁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라고 하는 위대한 사명을 같이 받은 사람들이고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같은 신앙의 고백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통일성 있는 신앙 고백, 이게 이제 교회의 특징이 되는 거죠. 만약에 여기에서 어, 나는 예수님은 믿지만 성령님은 믿을 수 없어요. 그럼 우리는 같은 교회 일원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이제 그런 분들이 그렇게 일부가 좀 다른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을 우리는 이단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같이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바로 이 이단을 구별해내는 아주 중요한 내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신경의 구절구절 하나, 표현 하나하나를 우리는 다 믿음으로 고백해야 되고, 그리고 내 믿음을 여기에 비추어서 점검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나는 이거 믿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베드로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졌고 이 교회는 거룩성과 통일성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습니까? 네, 공교회성에 대해서 우리가 믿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셨고 이 교회를 통해 일하신다라고 한 사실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우리가 똑같은 고백을 해야만 우리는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이러한 봉사와 섬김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이죠, 교회로서. 그리고 이제 보편성이라는 단어를 좀 설명을 드리면, 보편성은 여러분 교인이 될 수 있는 자격은 이런 고백을 한다면 누구나 교인이 되는 겁니다. 교회는 누구에게나 열려 있어야 되죠. 인종이나 또는 민족이나 어, 사람 성별이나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바로 이 신앙의 고백이 있다면 누구나 우리는 한 교회가 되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이게 쉽지 않아요. 또 어떤 어, 정치적인 차이나 또는 사람이 서로 간에 보고 비교하고 차별하는 것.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으면 초기 기독교는 양반과 상놈이 함께 예배드리지 못한 교회들도 많았고요. 계급의 차이가 있었던 거죠. 또 미국 같은 경우는 이 흑인과 백인의 교회가 이제 달랐죠. 불과 뭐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그랬던 거예요. 한 오륙십 년 전만 해도 미국에서는 인종이 인종 따로 어, 인종이 구별이 되어서 교회가 달랐던 시절이 뭐 수십 년 전까지만 해도 있었던 거죠. 근데 교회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바울이 이야기한 이방인 선교, 이방인에 대한 포괄적인 수용, 이게 이제 우리 교회에서는 가장 큰 차이가 됩니다. 이게 성전과 교회의 큰 차이죠. 성전은 이방인이 들어갈 수 없죠. 그러나 교회는 이방인에게도 열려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조건 오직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그 고백뿐인 거죠.
자, 에베소 이 장 십사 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이것도 한번 같이 읽을까요? 네, 시작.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모든 사람들을 원수된 것을 중간에 막힌 담을 허셨다라고 하는 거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신 것은 막힌 담을 허문 일과 같아요. 그럼 이제 우리들도 그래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교회가 담을 쌓고 살면 안 되는 겁니다. 음. 어떤, 어, 최근에 그 대형교회 한번 얘기를 듣는데요. 그 서울에 아, 분당에 있는 그 만나교회라고, 음. 그 만나교회의 어, 일종의 이제 직원은 아니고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 여론조사 같은 걸 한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교회가 이제 이런 게 좀 문제다, 뭐 이런 거를 이제 만든 거예요. 사실 그런 조사는 좀 하면 좀, 음, 좀 그런데, 근데 여기서 나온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뭐냐 하면 어, 노숙자들이 와서 예배드리기 힘들다. 노숙자 좀 오지 않게 해달라. 두 번째가 교사들이 너무 열심히 학교 가서 전도를 해가지고 일진들이 많이 와서 우리 손주가 불안해한다. 학교 전도 좀 하지 말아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신기하지 않습니까? 네. 저도 실제로 경험해봤거든요. 와, 이 청소년 부서에 일진 아이가 와서 앉는 순간 애들 분위기 확 달라지는 거 저도 느낀 적이 있어요. 야, 그거 신기하대요. 애들이 똑바로 못 보더라고요. 애들, 그 애들끼리도. 그래서 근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 제가 그 이 얘기는 우리 그 김병삼 목사님이 설교 전에 이제 설교 도입 영상으로 만든 이제 드라마 같은 거였어요. 그래서 그 교회 교인들이 출연해서 이제 그걸 막 얘기하고 재밌게 만든 건데, 어, 저럴 수가 있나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우리의 마음 속에는 선긋기가 있는 거죠. 같이 할 수 없는 사람. 또 예를 들면 그 출소자들, 전과가 있으신 분들이죠. 이런 분들이 때로 와가지고 예배 드린다고 앉아 있어서 너 무섭다, 뭐 이런 것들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럼 만약에 교회에 막 뭐 이렇게 칼 입고 막 문신 막 하신 분들이 대명 이렇게 들어왔고 우리도 이제 오늘부터 이 교회에서 예배나 좀 드려볼까 이러면서 와가지고 앉아 있으면 여러분, 우리는 환영해야 됩니까? 아, 이거 어떡하냐고 대책회의 해야 됩니까?
이런 문제는 사실은 쉽게 얘기할 수 없습니다. 쉽게 얘기할 수 없어요. 우리 속에는 다 그러한 불편한 감정과 터부스러운 모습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노숙인 사역을 하시는 분들이 그런 상처들이 많아요. 목사님들이 정말 선한 의지를 가지고 노숙인 사역을 하시는데 교인들은 한두 주는 견뎌줘요. 대부분의 교인들이 한 몇 주는 견딥니다. 그러나 그 다 받아들일 수가 없어서 결국은 교회들이 포기하고 어, 그 사역들을 내려놓고 교회가 쪼개지는 예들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 사례는 참 많아요. 노숙자까지 갈 필요도 없습니다. 외국인 노동자 사역, 탈북인 사역 이런 거 교회가 하면서 교회가 두 쪽, 세 쪽 나는 사례들은요 정말 많습니다. 받아들여지를 못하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교회는 누구나 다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맞닥뜨리면 그렇지 않아요. 이게 되는 교회라면 정말 훌륭한 교회인 거죠. 그러니까 참 이게 된다 안 된다가 사람들이 나의 수준, 나의 생각, 나의 환경, 내가 용납할 수 있는 범위가 어디까지인가가 사실은 그 교회의 수준이기도 한데요. 대부분의 교회들은 뭐 그런 특수사역은 말할 것도 없고 대개는 우리의 마음을 어렵게 만드는 사람들은 음, 가까이 있는 교우들 중에도 서로 뭐 기분이 틀어지거나 감정이 상하게 되거나 말 한마디에도 틀어지면 선 긋기 쫙쫙 하잖아요. 그런 관계들이 얼마나 깨지는 관계들이 많습니까? 똑같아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을 교회로 받아들이는 것은 너무도 놀라운 혁신이었습니다. 복음 전파를 위해서 할례 율법, 안식일 율법을 내려놓고 교회가 보편적인 교회로서 모두를 품는다? 여러분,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거의 불가능한 얘기예요. 저는 우리 교회가 이런 수용적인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지만 여전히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우리 교회가 정말 좋은 교회로 나아가는 그런 한 발짝 한 발짝들이 바로 이러한 거룩성, 통일성, 보편성이 있어야 될 것이고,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해 내가 꺼리고 함께하기 힘든 사람들조차도 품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가 있어야 되는가? 성도 간의 교제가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성도 간의 교제는 처음에 설교 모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나는 기분 나쁜 사람하고는 얘기 안 해. 뭐 이렇게 해서 교제를 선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사도신경에 대한 이해가 없는 거예요. 성도 간의 교제라고 하는 건 섬김을 기본으로 합니다. 이 성도 간의 교제는요, 나하고 취향 맞는 사람끼리 대화하는 그런 교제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서로를 세워주고 구원의 길로 이끄는 섬김의 도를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베드로에게 뭐라고 약속을 하시는가 하면, 교회에 주신 약속이기도 한데요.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여러분, 이, 음, 이게 무슨 뜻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까? 뭘 매고 뭘 푼단 말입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풀고 매는 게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 아니면 사람 간의 관계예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천국 열쇠의 비밀은 다른 거 아닙니다. 뭐 열쇠 가지고 뭘 열겠어요? 결국은 나와 함께하고 있는 이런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관계성인 거예요. 다른 말로 한다면 여러분, 교제가 온전히 이루어지면 하늘에서도 풀리는 기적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느 가정이 행복한 가정일까요? 그 가정에는 관계가 온전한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거예요. 어, 무슨 드라마가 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재벌집 막내 아들. 음, 요새 뭐, 뭐 되게 많이들 보신다고 하는데 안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게, 여러분 재벌집은 관계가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그 드라마에서. 어, 잘하시네, 잘하시네. 서로 그냥 다 미워하고 다 뒤통수 치고 뭐 다 뭐 하려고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럼 그 가운데 무슨 행복이 있겠어요? 소유가 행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는 거죠. 그러니 천국 열쇠라고 하는 건 뭘 여는 열쇠인가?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를 여는 열쇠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공교회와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 간의 교제를 내가 믿습니다라고 할 때는 그 믿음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 포함된 것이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놀라운 교회라고 하는 이 은혜 공동체 속에서 우리가 믿음의 고백을 통해 정말 온전한 신앙인이 돼야 되겠다 하는 결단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 우리가 믿음대로 살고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 약속한 것, 너무 놀라운 말씀이잖아요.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겠고 내가 천국 열쇠 주겠다고 하잖아요. 그 교회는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으로 가는 통로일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밖에 없어요. 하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닌 바로 우리 신앙의 고백이고 사람들의 모임이니, 그 모이었으면 모임이 아름다울 수 있는 건 교제이고 그 모임이 온전할 수 있는 건 고백이니, 이 고백과 교제 가운데 오늘도 온전한 교회, 우리 소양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교회의 영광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